안녕하세요, 그린이들 김그린이에요. 오늘은 제가 준비한 영상은 종아리 알 빼는 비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이힐을 많이 신거나 많이 서 계시는 분들은 근육이 많이 수축돼서 종아리가 저리거나 통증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다 혈액순환의 문제인데요. 그만큼 종아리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혈액순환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럼 스트레칭 시작해볼까요? 네, 이번에는 푸시 카프 스트레칭을 먼저 할 거예요. 몸을 옆으로 삼각형이 되게끔 만들어주시고 15초 동안 3세트 하겠습니다. 동작을 하실 때 이렇게 발꿈치가 떨어지시면 안 돼요. 이 동작을 하자마자 바로 이 뒤에가 종아리가 엄청 당기실 거예요. 끝까지 바닥에 붙여주시고, 자, 한 발씩 무릎을 구부려서 움직이실 거예요. 자, 이때도 주의할 점이 무릎을 굽히실 때 발바닥이 떨어지시면 안 돼요. 자, 지지하고 있는 발바닥은 끝까지 발끝을 붙여주시면서 동작해주시는 거예요. 15초 동안 3세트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실 때 종아리 뒤에 근육이 굉장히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이때 복부의 힘으로 코어를 잡아주시고 몸이 흔들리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자, 움직이실 때 호흡은 무릎을 구부릴 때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이렇게 호흡법 해주시면 됩니다. 네, 카프 스트레칭 진행할게요. 전신 코어를 이용해서 종아리 뒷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종아리의 뒷 근육이 쫙 당기셔야 됩니다. 시작할게요. 자, 런지 자세에서 다리를 쭉, 마찬가지로 발바닥이 절대 떨어지시면 안 돼요. 발바닥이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무릎만 살짝 90도로 만들어주세요. 자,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여기서 10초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많이 당기시죠? 자, 5초만 더 버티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 다리 할게요. 자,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중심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자, 그럴 때는 앞에 의자를 잡거나 골반을 중심으로 딱 잡아주시고 복부에 힘을 주면 중심이 조금 더 잘 잡혀요. 발바닥을 떨어지지 않게 딱 지지해 주시고 시선은 정면으로 버텨주실게요.
자, 쭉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3세트 진행할게요. 네, 이번에는 벽을 활용한 카프 스트레칭인데요. 이전 동작을 조금 더 강화시켜서 종아리 알을 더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똑같은 자세예요. 보시면은 벽을 대고 똑같이 다리를 발바닥을 지지하고 뒤로 쭉. 근데 이때 벽을 막 밀어줘요. 그러면 뒤에 근육이 굉장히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이 근육의 느낌을 느끼면서 쭉 버텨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쪽도 진행할게요. 마찬가지로 뒷발을 발바닥이 떨어지지 않게 자, 지지해 주시고 쭉 벽을 밀어주세요. 자, 그럼 종아리 근육이 많이 당기실 거예요. 15초 동안 진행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쭉 당기실 거예요. 5초만 더 버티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때 그냥 벽을 미는 게 아니라 무릎과 같이 앞으로 가주면서 중심을 잡아주시고 쭉 종아리 뒤가 당기셔야 됩니다. 15초 동안 진행할게요. 네, 이번에는 Foin and Flex 동작을 하실 거예요. 앉아서 발목만 이용해서 발목을 앞, 뒤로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크게 어려운 동작은 없으니까 쉽게 따라해주세요. 자, 이렇게 앉아서 동작을 하실 건데 나는 허리가 유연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세워서 해도 되고 보통은 힘드시기 때문에 이렇게 상체를 지지하고 움직이실 거예요. 자, 여기서 발목만 움직이시면 돼요. 자, Foin Flex 이렇게 움직이시는 건데 다리나 발목이 많이 부으신 분들은 종아리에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우리 종아리를 제2의 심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종아리가 많이 뭉치고 아프신 분들은 간단한 이 동작만 해도 혈액순환이 되면서 종아리의 근육이 많이 풀어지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도 하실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이때 종아리가 많이 당기실 거예요. 자, 이 근육을 느끼면서 15초씩 3세트 할게요. 다음은 앉아서 손을 이용해서 종아리 알을 마사지해주는 동작을 할 거예요. 자, 한 발씩 종아리를 양손으로 엄지손가락으로 종아리 뒤에 중앙을 꾹꾹 눌러주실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꾹꾹 눌려서 종아리 알을 풀어줄 거예요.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종아리의 뒷 중앙을 눌려줍니다. 혈자리를 누른다고 생각하시고 꾹꾹 밀어내듯이 종아리 알을 눌려주세요. 자, 종아리 끝까지 왔으면은 아킬레스건까지 양손으로 꾹꾹 눌려줍니다. 자, 이렇게 앉아서 TV를 볼 때도 그냥 이렇게 습관적으로 종아리를 주무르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세요. 그럼 정말 종아리 알이 싹 사라지는 그런 다리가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여자들은 또 하이힐을 많이 신잖아요. 그러면 종아리가 굉장히 알이 뭉쳐있거나 통증이 많이 생겨나는 일이 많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항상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종아리를 주무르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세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근육을 항상 이렇게 풀어주는 습관을 들여주시면은 정말 이 몸이 예뻐지는 그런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어떠신가요? 좀 시원하신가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종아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손쉽게 종아리 알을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관리하면 예쁜 스키니 롱부츠를 소화할 수 있는 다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우리 다 같이 빠지자고요. 안녕.